그 정다희 씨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에요?
다희 씨요? 왜요?
예? 아, 뭐 그냥?
네? 다희 씨랑요? 같이 뭘 해요?
과자 구독 박스 말이야. 그 런칭까지는 시간 빠듯하니까 서로 도와줄 사람 필요할 거 아니야. 다희 씨랑 다희 씨랑 마음 맞춰서 한번 해보라고. 어때?
네, 제가 열심히 도울게요, 다희 씨.
아, 네.
팀장님이 다희 씨 서포트해줄 사람 필요하다고 하셔서 지원한 건데 갑자기 제가 껴서 당황스러우시죠?
아, 아니에요. 앞으로 많이 도와주세요.
네. 아, 그 전에 편지요.
네?
제가 다희 씨한테만 말씀드렸었는데 편지 사물함에 넣어놨었다고.
아, 그게 죄송합니다.
네?
사실 그 편지 제가 가져갔어요.
아, 정말요?
네. 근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면 안 될까요? 제가 아직 말 못할 사정이 좀 있어서 저 때문에 많이 놀라셨죠?
아, 아니요. 추궁하려고 물은 건 아니고요.
아, 죄송해요. 근데 사실 저도 좀 놀랐거든요. 편지를 들고 나오긴 했는데 빈 봉투뿐이라 진짜 편지는 없고.
그거 제가 버렸는데.
네?
실수로. 어떡해요, 죄송해서.
아, 아, 아니, 아니에요.
그래도 다희 씨 많이 바쁘세요? 제가 밥이라도 아니면 커피라도 한 잔 사게 해주세요. 이대로는 너무 죄송해서요. 다희 씨가 저 오해하실 것도 같고.
아, 아니에요. 오해는 무슨. 오늘은 제가 일이 좀 있어서요. 커피는 다음에 해요.
특정 제품이 소비자 기대에 맞지 않으면 구독 취소는 시간 문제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독할지 예측도 쉽지 않고요. 신규 사업으로 추진하기에는 리스크가 좀 커 보입니다.
은상 언니도 퇴직금으로 추매를 한 거고.
뭐?
네? 네.
뭐라고?
아, 아닙니다.
어, 그래서 계속 얘기해.
막상 다 준비해놨더니 구독자가 적으면 곤란하잖아요. 예산이나 물량 조절 문제도 좀 부담스럽고요.
하지만
사실 편의점에서도 손쉽게 볼 수 있는 과자를 꼭 구독해서 먹어야 할 이유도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사업은 다시 한번 냉정하게 재고를 해보시는 게 어떨지.
예, 예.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여러모로 고민 한번 해보자고. 그 다희 씨는 다희 씨가 말한 부분 보완해서 보고서로 작성해보고. 네. 오케이, 오늘 회의 끝. Let's go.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회사에 코인으로 십억 번 사람 있다던데.
내가 알기론 강모 씨 혼자만 한 건 아니던데.
같이 몰려다니는 비공채 삼 인방 걔들이랑 같이 했을걸?
그럼 걔네 다 억씩 번 거야?
No no, 강모 씨 혼자. 혼자만 벌고 싶었나 봄.
끝까지 말 안 했대?
걔들 친해 보였는데.
비공채들끼리 별수 없이 붙어 다닌 거지 친하긴.
그래봤자 꼴랑 직장 동료 사이야. 지들은 뭐 얼마나 다르다고.
다혜씨, 이거 부탁하신 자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다혜씨, 은상 씨 말이에요. 십억 벌어서 집 사셨다면서요? 하, 진짜 대단하시다.
네? 십억을 번 것도 모자라서 <laughs> 이젠 집까지 샀대요?
어머, 아, 저는 친하셔서 당연히 알고 계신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아, 뭐. 어? 근데 집을 샀다는 말은... 아니, 호빵 한 입 글 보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거긴 그런 얘기 없었는데. 다혜 씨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아, 저도 어디서 들었어요. 벌써 소문 쫙 났던데요.
응.
십억? 십억을 벌어? 어? 어? 어?
아, 네.
아, 근데 그 코인 다혜 씨도 하시던 거 아니에요? 은상 씨 혼자만 수익을 보신 건가? 왜지?
나 같으면 십억 있으면 바로 퇴사하겠다.
과자 구독 서비스. 여기에 친구와 나눠 먹는 요금제를 도입하면 어떨까요?
요금제를 쉐어하자는 말이에요?
네. 솔로 스낵, 프렌즈 스낵, 패밀리 스낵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함께 구독하면 비용을 나눌 수 있으니까 더 경제적이고 또 저희 입장에서는 마케팅하기도 유리하고요. 어, 예를 들자면 넷플릭스 보면서 최애 과자 파티라든지 함께해서 더 맛있어 이런 해시태그들을 다양하게 이용하면 우리 추억과 브랜드 이미지를 연결할 수도 있고요.
아... 박수.
너무 좋잖아. 어. 어. 아, 어떻게 생각한 거야?
구독 서비스는 소비자들이 중간에 끊지 않는 게 중요하잖아요. 같이 버틸 수 있는 힘만 있으면 뭐든지 오래가는 법이니까요. 함께 버티는 재미가 구독의 이유가 되기도 할 거고요. 괜찮은데?
너무 좋은데요.
그 다희 씨는 어때?
아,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이건 이렇게 디벨롭 시키는 걸로 정리하자고.
네.
자, 다음. 자, 온라인 마케팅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
네, 지금 인플루언서 협업해가지고요.
이번에 마케팅팀에서 추진하는 사업 얘기 들음? 부서마다 완전 개고생하게 생김. 지읒, 디귿, 히읗? 개였나? 무능력한 팀원 때문에 단체로 개고생이 웬 말이냐고.
아, 다희 씨. 저, 저랑 잠깐 얘기 좀 하실래요?
저랑요? 네? 뭐가 아니에요?
은상 언니 소문이요. 언니가 십억 벌어서 집 샀다고 혼자만 수익 본 거 아니냐고 저한테 소문 옮기셨잖아요. 우리 친한 사이인 거 뻔히 아시면서.
아니, 그건...
아니에요. 사실이 아니니까 사람들한테 이상한 말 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다희 씨가 오해하셨나 보다. 제가 악의는 없었는데.
그리고 다희 씨, 저 사실 한 박사님이랑 사귀고 있어요.
네?
그 편지 사실 한 박사님 주려고 쓴 거거든요. 사람들한테 들킬까 봐 몰래 가져가려던 건데 편지가 하필 쓰레기통에서 나와서.
그건 실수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다희 씨, 혹시 제가 일부러 그랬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그런 거라면 저 좀 약간...
만약에요. 진짜 진짜 만약에요. 제가 찜찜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얼추 맞다면, 그러니까 다희 씨가 저를 흔들려는 의도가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요. 다희 씨, 괜히 힘 빼지 마세요. 저 안 흔들려요.